운전 중 메시지가 도착했다는 알림 자주 받으시죠? 누구에게 왔는지 또 어떤 내용인지 참 궁금하지만 메시지를 보는 시간만큼 앞을 보는 시간을 빼앗기게 됩니다. 사고는 언제 어디서 발생될지 모릅니다. 운전 중에는 전방주시 잘해주시길 바랍니다. 목요일 퇴근길 정체 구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경부고속도로도 서울 쪽으로 기흥 동탄에서부터 속도 떨어지고요. 백 번 고속도로 경기 서쪽도 길지만 동쪽으로도 빠르게 정체 구간 늘고 있습니다. 구리에서 판교 방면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일에서 서하남까지 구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 어렵고요. 경기 서쪽으로는 판교에서 일산 방면 십삼 킬로미터 구간 부분적으로 정체인데요. 특히 시흥요금소에서 송내까지 팔 킬로미터 구간 막힙니다. 십오 번 고속도로입니다. 서울 쪽으로 정체인데요. 서해대교부터 서평택까지 오 킬로미터, 다시 한번 발안부터 화성휴게소까지도 팔 킬로미터 구간 지나기 어렵습니다. 백오십삼 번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는 시흥 가는 길 조안부터 송산마도 일대 십사 킬로미터 구간 막히고요. 일 번 고속도로는 서울 방향으로 총 이십이 킬로미터 구간 밀리는데요. 남사 부근에서 잠깐 브레이크 밟다가 기흥동탄에서 수원신갈까지 팔 킬로미터, 다시 한번 달래내부터 반포까지 구 킬로미터 구간 막히는데 기흥동탄에서 반포까지 한 시간 이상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부산 방향으로는 작업을 하고 있던 구간이 있었습니다. 옥산 분기점 부근인데요. 지금 작업은 완료됐고요. 속도도 많이 회복한 모습입니다. 사십오 번 중부내륙고속도로는 양평 쪽으로 문경새재 터널부터 장현터널까지 이 차로 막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행복의 길을 만들어가는 한국도로공사 교통방송이었습니다.